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조스키 채널은 미국 시장이 아무리 뜨거워도 국장만 주구장창 분석했던 채널입니다. 지난 제 영상을 보시면 이 채널이 생긴 이후로부터 주구장창 국장만 분석했고 주구장창 국장만 매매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장이 뜨겁잖아요. 그래서 간만에 잡은 기회이기 때문에 한번 지금 시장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을 제가 한번 더 강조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코스피가 정말 이례적으로 엄청난 점프를 뛰었습니다. 여러분 이랬던 적이 과거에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잠깐 살펴보면 근래 몇 년 들어서는 저런 그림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과거에 2008년도 서브프라임 터지기 전에 그때 이렇게 점프 뛰는 그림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이 2028년도 이전에 있었던 상승장 있죠. 그때와 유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최근 들어서 10년 넘게 보지 못한 상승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주식하는 사람들 중에 아주 극소수만 과거에 2008년도 이전의 시장을 경험했고 대부분은 거의 다는 지금과 같은 시장은 처음 맞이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건 SK 하이닉스, 삼성전자입니다. 특히나 SK 하이닉스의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요. 지금 보시면 수직 상승했습니다. 수직 상승을 해버렸어요. 이런 차트는 정말 잘 나오지 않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상 지금 특이점이 뭐냐면 전 세계에 있는 투자자들이 이제 SK 하이닉스를 주목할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나라 대표 종목인데 야, 요즘에 코스피 뭐 상승률 좋다며 이런 입소문 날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냥 클릭만 하면 나올 수 있는 거니까. 그 가운데서 SK 하이닉스가 갑자기 이런 초급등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전 세계에 있는 투자자의 종류도 다양할 거 아니에요. 개인 투자자도 있고 기관도 있고 세력도 있고 다양할 거 아니에요. 이 모든 사람들이 SK 하이닉스에 지금 주목할 수 있는 시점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럼 그 전에 반도체 오를 때는 왜 주목을 하지 않았냐? 보시면 압니다. 아니, 조금만 오르려고 하면 주저앉고 오르려고 하면 주저앉고 이렇게 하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 불안한 거죠. 모멘텀이 지속되고 꾸준하게 상승을 해줘야 투자자들이 믿음을 가지고 계속 홀딩을 할 텐데 이렇게 계속 흔들면 홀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전의 흐름에서는 투자자들에게 불안감을 줬던 차트라고 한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매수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뇌동매매를 일으키는 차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만 이제 개인 투자자고 여러분만 세력에게 좀 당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개미들이 다 대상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세력이 있는데 비트코인은 우리나라 사람들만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미국 사람도 투자하고 해외 모든 사람들이 투자한단 말이죠. 그리고 그들의 타겟은 언제나 고점에서 세력들의 물량을 받아주는 건데 마찬가지예요. SK 하이닉스라고 해도 뭐 우리나라 국내 개미들만 이렇게 뭐 유혹을 하는 건 아니에요. 전 세계에 있는 개미들을 다 끌어들이는 거죠. 지금 그 타이밍이 됐다는 거예요. 사실은 뭐 재료를 봐도 뭐 신박한 재료거나 그건 아니잖아요. 원래 알고 있던 내용이잖아요. 그쵸? 원래 SK 하이닉스가 매출이 늘어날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했었어요. 그리고 매수를 했었어요, 실제로. 근데 그 매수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됐어요? 얼마 전까지 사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이렇게 막 흔들고 있었잖아요. <laughs> 이거 이렇게 흔들면 사람이 정신 나가버려요. 그래서 버틸 수가 없던 거예요. 그래서 막상 SK 하이닉스를 수익 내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이 없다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너무 급하게 올라서 생각보다 매수한 사람 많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지금부터는 다르다는 거죠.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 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투자자들이 이제 SK 하이닉스를 중심에 두고 매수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 우리나라 코스피의 중심이 이제 SK 하이닉스로 좀 넘어왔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두산 에너빌리티, 지주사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하이닉스로 넘어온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충격을 받을 만한 소식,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늘 신고가 마감했습니다. 이제 대체거래소에서 또 거래가 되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종가 마감이 신고가로 마감했어요. <laughs> 정말 대단해요. 얼마 전에도 네이버에서 거래대금이 3조 이상 터졌잖아요. 그리고 이 친구도 3조 이상 거래대금 터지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오늘 또 거래대금 얼마 터졌나요? 2조 6천억 터지면서 거의 3조죠. 대체거래소에서 포함시키면 3조 되려나요? 아무튼 엄청난 상승을 지금 만들어냈습니다. 이 녀석도. 이게 2차 파동이죠. 야, 이것도 두산 에너빌리티도 제가 갈 것 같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중간에 정부에서 태클 한번 걸었지만 거기에 넘어지지 않고 곧바로 회복한 다음에 약간의 보합을 주고 한 달이 좀 지난 시점에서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이것도 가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나 이런 거 있잖아요. 전반적으로 돈이 쏟아지는 거. 그러니까 SK 하이닉스가 올랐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주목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두산 에너빌리티도 거래대금 2조 6천억 터지면서 또 올랐어요. 신고가로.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상황이다? 어느 때보다도 전 세계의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초집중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세력이 이걸 만든 거고 이 판을 깔아준 거고 이 판을 깔아줬기 때문에 여러 투자자들이 들어와서 차트를 위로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오늘 로보티즈와 원익홀딩스도 엄청나게 큰 상승을 해버렸어요. 그런데 전 잠깐 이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로봇은 과열 상태라고 전 봅니다. 그래서 로봇 섹터는 조정을 좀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저번에 이제 로봇 한참 오를 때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기억하시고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클로봇을 대상으로 그 말씀을 드렸어요. 클로봇은 이게 막상 좋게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도 많이 흔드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눌릴 때를 노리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 종목도 눌림의 기회를 주잖아요. 로보티즈나 원익홀딩스는 워낙 강하기 때문에 눌림 기회를 잘 안 줬는데 이제 클로봇이라든지 뭐 하이젠 이 종목이라든지 또 시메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눌림을 주면서 다시 올라가는 이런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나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봇 섹터가 뭐 바로 죽을 거라고 생각은 절대 안 하는데 지금 올라간 각도나 상승 힘이 너무 세기 때문에 오히려 고점에서 이런 게 나오면 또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이런 것처럼. 그래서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공격적으로 투자할 대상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나 조금 전 말씀드렸던 원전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이쪽으로는 투자자들의 돈들이 더 많이 쏟아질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제가 다음에 좀 올라갈 만한 예상하는 섹터가 또 있긴 하거든요. 그게 바로 전력설비 쪽이에요. 전력설비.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나 뭐 이런 쪽도 원전도 사실은 전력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관련주로는 이 전선 관련주도 있습니다. 지금 이 전선 관련주도 SK 하이닉스랑 좀 비슷해요. 이전에 올랐었던 오를만 하면 그냥 밑으로 내려버리고 또 오를만 하면 내려버리고 이런 섹터거든요. 이게 전기 쪽이 진짜 많이 흔들어요. 근데 전기 쪽 뭐 좋은 거 누구나 다 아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거 아니까 이렇게 더 흔드는 것도 있어요. 말도 안 되게. 원전이랑 좀 같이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원전도 전력 설비 관련된 거니까 전기 때문에 어쨌든 오르는 거잖아요. AI 센터 뭐 이렇게 전력 수요 때문에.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대원전선, 뭐 일진전기 이런 전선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또 심상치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이 다음 타자가 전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왜냐면 어쨌든 지금 이 상승과 이런 좋은 분위기의 중심 가운데는 AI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AI라는 섹터가 중심 가운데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 흐름이 아직도 안 끝났단 말이죠. 그래서 빅테크 기업들이 또 상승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반도체 기업들이 또 상승하고 있고, 그러니까 반도체가 상승하는 것도 AI, 원전이 오르는 것도 AI, 전력 설비가 오르는 것도 AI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로봇도 사실은 AI가 완성이 돼야 로봇이 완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AI 중심으로 섹터들이 분산이 돼서 오르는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AI와 연관된 섹터는 투자할 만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뭐 AI 좋은 거 누구나 다 알고 있었죠. 그런데 이게 이제서야 오르는 건 뭐겠습니까? 세력들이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 올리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금리를 인하한다 이런 소식까지 있고 호재들이 겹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더불어서 최근에는 또 어떤 이름 갖다 붙이고 있어요. 화폐 가치의 하락이라는 이름을 갖다 붙이면서 또 매수를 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든 뭐 여러 투자자든 매수를 하게끔 만들려면 여러 가지 명분을 갖고 오는 게 맞아요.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투자자들이 바보는 아니니까. 어떤 실체가 눈에 보여야 투자하는 게 투자자들의 심리거든요. 실체가 명확할수록 더 많이 투자하고 지금은 기회를 잡았다라고 생각해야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더 갈 수 있는 시장이고 충분히 기회라는 게 남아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잘 잡으세요. 왜냐하면 이 기회가 지나가면 시장이 더 오르고 나서 몇 개월 뒤에는 또다시 힘든 시장이 올 거예요. 그 힘든 시장이 오면 수익 내는 게 또 쉽진 않을 겁니다. 물론 이제 몇 개월 뒤에 이야기지만, 그러니까 그때를 좀 대비해서 지금 많이 벌어놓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예요? 국장 투자하면 바보다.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이런 조롱을 받던 국장이었는데 이제는 아니에요. 너무 빨리 상승해서 국장을 <laughs> 안 사면 바보다 이런 얘기 나오게 생겼어요, 조만간. 그리고 이 정도 속도면 투자자들의 뇌동매매를 엄청나게 자극을 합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가 많이 붙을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진행되는 부분 계속 보면서 제가 또 무슨 일 생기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